사진을 보면 삐뚤어짐은 거의 없고 상하악 앞니의 치아 사이에 공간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악 앞니가 하나 없는 삼전치이며 또한 하악 첫 번째 앞니가 형태가 다르고 작아서 하악에는 공간이 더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상악이 하악을 덮는 수직 피개도가 깊은 편입니다.
아, 그럼 엄청 잘했다. 어, 되게 잘했네. 사실 이제 저렇게 따-, 작은 치아들은 뿌리가 짧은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. 그러면 뽑아야 돼. 어차피 뿌리가 짧으면은 오래 못 쓸 수 있으니까. 근데 이 님은 그 가운데 치아가 굉장히 작은데도 뿌리가 그렇게 짧진 않았어요. 그래서 뽑기는 조금 아까운 거예요. 그래서 이 환자가 사실 나도 되게 고민이 됐던 게 이 어금니 교합이 굉장히 좋잖아요. 팔 번까지 교합이 굉장히 좋아. 그래서 사실 팔 번 뽑기도 조금 아깝고, 근데 아래 공간을 다 닫으면 위에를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, 그럼 위에를 넣으려면 사랑니를 뽑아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사랑니 뽑기도 조금 아깝고, 다른 병원에서 상담받은 대로 만약에 가운데 거를 뽑아버리고 임플란트 두 개를 심으면 굉장히 쉬운 케이스죠. 뽑기가 너무 아까워가지고 그냥 본인의 치아를 다 살리기로 했어요. 그리고 앞니에 이제 임플란트 두 개를 한다는 거는 환자한테 좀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이 환자는 이제 공간을 다 닫기로 하고 자기 본인의 치아로 다 쓰기로 이제 계획을 세웠는데, 공간을 닫을 때 우리는 보통 전치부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공간이 닫히잖아. 그러면 이 사람은 아래가 너무 들어가게 되는 거야. 왜냐하면 입의 돌출도가 전혀 없어. 근데 아래 공간을 다 넣어버리면 위 아래 오버젯도 굉장히 커지는 데다가, 그리고 아래가 너무 들어가 보이면 당연히 심미적으로 안 좋기 때문에 이 사람은 아래에 있는 공간 저거를 어금니를 당겨와서 닫기로 이제 결정을 했어요. 대신에 치료 기간은 오래 걸리죠. 사, 오 사이에 공간을 벌려서 오, 육, 칠만 앞으로 당겨오면 되잖아요. 이제 스크류랑 육 번에, 육 번에 훅을 내려서 거기에 파워체인을 거는 거니까 당겨오면서 저 사, 오 사이에 있는 오씨에스는 계속해서 줄이는 거예요. 왜냐면 저 오씨에스를 그냥 걸지 않고 한 번에 다 당기면 치아가 또 쓰러지면서 올 수 있죠. 저렇게 큰 공간을 어금니를 앞으로 당겨와서 닫을 때는 보통 내가 저기다 오씨에스를 넣어요. 그 다음에 오씨에스를 조금씩 잘라. 매달 올 때마다. 굉장히 준비 잘했네. 그 하는데 막 손이 떨리는 게 나한테 느껴졌어.
아, 정말요?
<laughs> 고생했어요, 그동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